시각화 여섯 번째 동영상입니다. 풀이의 시각화, 계산 결과가 아닌 계산 식을 적어라. 이건 제가 직접 학생들 가르치면서 많이 하는 얘기입니다. 정말 많이 하는 얘기인데, 어, 계산 결과가 아닌 계산식을 적어라. 이것의 사례를 좀 과장되게 얘기하면 백 가지도 들을 수 있어요. 하지만 너무 많은 사례를 들을 수는 없으니까 그냥 딱 세 가지 사례만 드릴게요. 어, 이거 제가 실제 경험한 거예요. 자, 중학교 일 학년 거리속도 문제를 풀다 보면 이런 거 있잖아요. 자, 야, 이 길이가 십 미터야. 이 길이가 엑스 미터야. 그럼 이 길이가 몇 미터? 학생이 대답을 못해. 순간적으로 두뇌 풀가동. 어, 내가 뭐라고 설명해야지? 두뇌 풀가동. 자, 여기가 일 미터야. 이 길이는 얼마? 구 미터요. 이렇게 대답을 해요. 어떻게 해서 구가 나왔어? 어, 대답을 못해. 자, 십과 이를 더해서 뺐어, 곱했어, 나눴어? 어, 대답을 못해요. 야, 이거 십 빼기 일에서 구 나온 거 아니냐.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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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여기가 이 미터야. 여기가 이 미터면 여기가 몇 미터? 팔 미터요. 어떻게 해서 팔 나왔어? 대답을 못해. 아니, 실제 제 경험입니다. 지어낸 얘기가 아니에요. 실제 제 경험이에요. 팔 미터요. 어떻게 해서 팔 나왔어? 대답을 못해. 자, 십과 이를 더해서 빼서 곱해서 나눴어? 막 뭐, 야, 십 빼기 이에서 팔 나온 거 아니냐. 아, 예, 그렇군요. 자, 여기가 삼 미터야. <laughs> 그러면 여기 몇 미터? 칠 미터요. 어떻게 해서 칠 나왔어? 대답을 못해. 진짜 이랬었어요. 수학을 못하는 애들은 계산 결과를 적어요. 강조합니다. 수학을 못하는 학생들은 계산 결과를 적습니다. 수학을 잘하는 애들은 계산식을 적어요. 수학을 잘하는 학생들은 계산식을 적어요. 구라고 적지 않고 십 빼기 일이라고 적어요. 팔이라고 적지 않고 십 빼기 이라고 적어요. 칠이라고 적지 않고 십 빼기 삼이라고 적어요. 그래야, 아, 여기가 네모미터야. 그럼 여기는 얼마? 십 빼기 네모미터. 여기가 세모미터야. 여기는 십 빼기 세모미터. 여기가 A미터야. 오, 그 십 빼기 A미터. 여기가 B미터야. 십 빼기 B미터. 여기가 X미터야. 십 빼기 X미터. 계산식을 적어야 이런 대답을 즉각 즉각 할 수 있어요. 수학을 잘하는 학생들은 계산식을 적습니다. 근데 수학을 못하는 학생들은 계산 결과를 적어.
즉각 대답을 못해요. 즉각 대답을 못해. 한참을 고민해. 강조합니다. 계산 결과를 적지 마십시오. 지금 이, 이 동영상의 주제가 풀이의 시각화예요. 풀이를 적을 때 어떻게 적으라고 그래요? 계산 결과를 적지 말고 계산식을 적으세요. 풀이를 적을 때 계산식을 적으세요. 자, 이거 중학교 일 학년 문제. 중학교 일 학년 문제인데 이게 진짜 별거 아닌 문제인데 학생들이 진짜 어려워요. 이렇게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있고 이 길이가 십, 이 길이가 삼십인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있고 점 P가 B에서 출발해서 C로 가는데 일 초에 이만큼씩 움직여. 자, 그러면 X초 후에 삼각형의 넓이를 Y라고 했을 때, X초 후에 이 삼각형의 넓이를 Y라고 했을 때 Y를 X로 나타내라. 그러면 학생들이 막 정신이 없어요. 정신이 없어. 뭐 어쩌란 말이야. 막 이거 정신이 없어. 그거 내가 애들한테 그렇게 얘기해줘. 야, 자, 일 초, 일 초 생각해보자. 일 초면 이 길이가 얼마? 이요. 내가 원하는 대답은 이가 아니야. <laughs> 일 초야. 이 길이가 얼마? 이 곱하기 일. 일 초가 지나면 이 길이가 이 곱하기 일이야. 이 초가 지나면 이 길이는 이 곱하기 이야. 삼 초가 지나면 이 길이는 이 곱하기 삼이고 사 초가 지나면 이 길이는 이 곱하기 사네. 그러면 X초가 지나면 이렇게 물어보면 이제 학생들이 진짜 대답을 못해. 대답을, 진짜 대답을 못해요. 진짜 대답을 못해. 정말 많은 학생들이 그래요. 정말 많은 학생들이. 내 경험상 상위 이십 퍼센트만 대답해. 하위 팔십 퍼센트는 대답 못해요. 백 명 중에 일 등부터 이십 등까지는 대답해. 근데 이십 등부터 팔십 등은 대답, 아, 이십 등부터 백 등은 대답 못해요. X, X초면 이 길이가 얼마? 이 엑스. 야, 이 대답을 그렇게 어려워하네. 학생들이. 정말 어려워요. 이 대답을. 학생들한테 엄청 강조합니다. 계산식을 적어. 계산 결과 적지 말고. 만약에 여기서 이거를 이, 사, 육 이렇게 적어버리면 이거 이 엑스라고 못 적어요. 그러니까 계산 결과를 적지 말고 계산식을 적어라. 자, 그럼 이 길이가 이거네. 자, 그럼 넓이는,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해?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이게 삼각형의 넓이네. 그래서 y는 십 엑스.
강조합니다. 학생들이 이 문제를 정말 어려워요. 내 경험상 백 명 중에 일 등에서 이십 등까지는 요걸 써. 근데 이십 등에서 팔십 등은 못, 아, 이십 등에서 백 등은 못 써요. 팔십 명은 못 해. 이 쉬운 걸. 왜 그러냐고? 계산 결과를 적으니까. 계산 결과를 적는 연습을 계속 하니까. 그게 아니라 계산식을 적어야 돼요. 계산식을 적어야 돼. 그래야 이걸 이렇게 계산식을 적을 줄 알아야 이걸 적을 줄 알고, 그래야 아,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내에서 계산을 해서 쓸 수 있어요. 자, 이건 중학교 삼 학년 문제입니다. 수직선이 있고 이렇게 합동인 정사각형이에요. 한 변의 길이가 모두 일인 정사각형. 그리고 여기다 이렇게 어, 이, 이 정사각형의 넓이가 오죠. 그러니까 이 변의 길이가 루트 오. 그럼 여기서 컴퍼스, 컴퍼스 대고 쫙 돌렸을 때 이 점의 좌표 구하라. 그럼 학생들이 정신이 없어, 정신. 대답을 못해. 이, 이거 진짜 어렵지 않은 문제인데 이 문제도 정말 학생들이 대답 못해요. 진짜로. 학생들이. 이걸 왜 어려워하나 싶은데 학생들이 진짜 이걸 대답을 못해. 그럼 제가 학생들한테 이렇게 물어봐요. 자, 이 길이가 여기에 삼이야, 삼. 자, 길이가 사인 막대기가 있네. 이거 이렇게 컴퍼스로 이렇게 돌려. 자, 이 점, 이 점의 좌표가 얼마? 이렇게 물어보면 학생들이 칠이요. 이렇게 대답해. 아니야, 내가 원하는 대답은 칠이 아니야. 자, 이, 이게 얼마? 이게 얼마? 대답을 못해. 야, 삼 더하기 사 아니냐. 아, 예, 예, 삼 더하기 사네요. 이 점의 좌표는 얼마? 마이너스 일이요. 아니, 내가 원하는 대답은 마이너스 일이 아니야. 삼 빼기 사. 삼, 길이가 사. 그럼 여기는 삼 더하기 사지. 여기는 삼 빼기 사지. 자, 이, 길이가 루트 오. 그럼 여기는 이 더하기 루트 오네. 이 빼기 루트 오네. 야, 무슨 차이가 있어? 여기를 칠이라고 적는 학생들, 그러니까 계산 결과를 적는 학생들은 여기를 못 적어요. 못 적어. 계산 결과를 적는 학생들은 계산식을 적어야 돼. 계산식을 적어야 돼요. 계산식을 적어야 돼요. 제가 간혹 학생들한테 이런 질문을 해요. 자, 학부모님 여러분, 자기 자녀가 수학을 잘하는지 못하는지 아주 간단한 테스트가 있어요. 이런 문제를 내보세요. 자, 사과 상자 하나에 사과가 스물세 개 들어있어. 이렇게 생긴 사과 상자가 마흔일곱 개 있네.
어, 이렇게 생긴 사과 상자가, 사과 상자가 마흔일곱 개가 있어. 사과 상자가 마흔일곱 개가 있어. 자, 그러면 사과는 모두 몇 개? 이렇게 문제를 내보세요. <laughs> 어, 수학을 아주 못하는 학생은 이거 계산을 못해. 막 계산하다가 이제 계산 실패해서 틀려요. <laughs> 자, 수학을 어느 정도 하는 학생들은, <laughs> 수학을 어느 정도 하는 학생들은 열심히 계산해서 정답을 얘기해 줍니다. 어, 얼마 나왔어요? 라고 얘기해 줘요. 수학을 잘하는 학생들은, 수학을 잘하는 학생들은 어떻게 하냐면 이십삼 곱하기 사십칠이요! 이렇게 대답해요. 강조해요. 수학을 잘하는 학생들은 계산식을 말해요. 계산 결과를 말하지 않습니다. 어, <laughs> 자신의 자녀가 혹은 자신의 조카가 어, 얘가 수학을 잘하냐 못하냐 테스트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방법이에요. 저 정말 많이 이거 테스트 해봤거든요. 근데 수학을 잘하는 학생들은 예외가 드물어요. 거의 대부분 이렇게 대답해. 이십삼 곱하기 사십칠이요. 얼만데? 계산해봐야죠. <laughs> 계산도 안 해. 그냥 이십삼 곱하기 사십칠이라고 그냥 바로 대답해버려요. 근데 수학을 어느 정도 하는 학생들은 어, 선생님, 잠깐만요, 잠깐만요. 막 열심히 계산하고 있어. 강조합니다. 강조합니다. 계산 결과가 아닌 계산식을 적어야 돼요. 자, 탁상용 계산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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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나게 복잡한 계산기 말고, 뭐, 인공지능 그런 계산기 말고, 그냥 단순한 탁상용 계산기. 사칙연산과 루트가 들어있는 탁상용 계산기를 생각해봐요. 자, 계산기가 하는 거는, 탁상용 계산기가 하는 것은 수학이 아닙니다. 산수예요, 산수. 탁상용 계산기가 하는 건 수학이 아니에요. 산수예요. 이거 얼마? 이건 수학이 아니야. 산수야, 산수. 이거는, 아, 물론 이것도 못하는 학생들이 있긴 있지만 어지간한 학생들은 이거 다 계산해요. 이거 못하는 학생들은 이거 계산을 연습시켜야 하지만 어지간한 학생들은 다 한다고요. 이거 못해서 수학을 못하진 않아요. 강조합니다. 이 계산은 탁상용 계산기가 할 수 있는 건 수학이 아니에요. 계산이에요. 수학은 뭐냐면 이 식을 적는 게 수학이에요.
아, 문제를 여러 가지로 낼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어, 내가 사과를 스물세 개 먹었어. 그리고 사과를 마흔일곱 개를 더 먹었다? 그럼 내가 사과 몇 개 먹었어? 그러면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이 이십삼 더하기 사십칠이죠. 이런 식으로. 내가 사과가 마흔일곱 개 있는데 그 중에 스물세 개 먹었다? 몇 개 남았어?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은 사십칠 빼기 이십삼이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똑같은 이십삼과 사십칠이라는 수를 가지고 문제를 얼마든지 낼 수 있어요. 더하기로 낼 수 있고 곱하기로 낼 수 있고 빼기로 낼 수도 있고 나누기로도 낼 수 있어요. 물론 이제 빼는 방향을 반대로 낼 수도 있죠. 이쪽에서 저쪽을 뺄 것이냐, 저쪽에서 이쪽을 뺄 것이냐, 빼는 방향을 반대로 낼 수도 있고 나누는 방향으로 반대로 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세부적으로는 여섯 가지 상황이 생기는데 그냥 대충 네 가지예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넷 중에 하나. 문제를 읽고 이렇게 식을 적는 능력, 이게 수학이에요. 강조합니다. 문제를 읽고 식을 적는 능력이 수학입니다. 문제를 읽고 식을 적는 능력이 수학이에요. 연립방정식의 활용에서도 뭐 소금물 문제, 거리속도 문제에서 이렇게 이런 거 이렇게 이렇게 식을 적는 능력이 수학이에요. 나머지는 뭐냐? 여기까지 하면 돼. 나머지는 뭐냐면 다음 식을 계산하시오야. 다음 식을 계산하시오. 아, 그건 계산기로 하면 돼. 그건 탁상용 계산기로 하면 돼요. 강조합니다. 탁상용 계산기로 할 수 있는 건 수학이 아니에요. 그건 산수야. 아, 물론 탁상용 계산기로 할 수 있는 그 계산조차도 못하는 학생들이 있긴 있지만 그건 진짜 수학을 못하는 학생들이고, 어지간한 학생들은 탁상용 계산기로 할 수 있는 그 계산은 다 할 수 있단 말이죠. 근데 왜 수학을 못하냐면 계산식을 적는 연습을 평소에 안 해서 그래요. 그래서 저는 학생들한테 엄청 강조합니다. 계산 결과를 적지 말고 계산식을 적어라. 계산식을 적어라. 계산식을 적는 연습을 평소에 꾸준히 해야, 이것을 눈으로 평소에 봐야, 이게 평소에 눈에 들어와야 이런 걸 적을 수 있다. 이런 걸 적을 수 있다. 학생들이 방정식의 활용, 함수의 활용, 뭐 무엇 무엇의 활용, 이거 정말 어려워하죠. 초등학생들도 다음 식을 계산하시오 하는 건 해요. 근데 문장으로 적혀 있는 걸 보고 식을 적는 건 못한단 말이야. 학생들이 정말 어려워요. 왜 그러냐면 계산식을 적는 훈련을 안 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계산식을 적는 걸 계속 연습시키세요. 계산식을 적는 거. 계산식을 적는 능력은 정말 중요한 능력입니다.
다시 강조해요. 계산을 할 수 있는 능력. 아, 물론 계산 잘하면 수학 하는데 도움이 돼요. 근데 계산 못해도 수학 잘해. 탁상용 계산기가 할 수 있는 계산은 수학이 아닙니다. 그건 산수예요. 문장을 읽고 식을 적는 능력이 수학이에요. 문장을 읽고 식을 적는 능력. 문장을 읽고 식을 적는 능력이 수학이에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키우냐면 이 능력을 평소에 계산식을 적는 훈련을 계속 해야 돼요. 계산 결과를 적는 게 아니고 계산식을 적는 훈련. 계산식을 적는 훈련을 계속 해야 합니다. 이게 수학이에요. 지금 시각화 여섯 번째 동영상까지 얘기를 해주고, 이제 사실 시각화는 해줄 얘기가 진짜 많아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하려면 이걸, 이걸 주제로 막 한, 한 오십 개를 찍어야 할 것 같아. 그래서 주제를 바꿀 게 얘기해요. 한 주제로 너무 오래 하면 안, 좀, 어, 이걸 보는 사람이 지루해 할 테니까. 그래서 다음 동영상, 다음 동영상에서는 어, 거리 속도 문제를 풀 때 어떻게 시각화할 것이냐, 그거 하나 얘기해주고 시각화 주제는 마치고 다른 주제로 또 바꿔서 동영상을 찍을게요. 그, 그, 그 동영상은 여기 있습니다. 마칠게요.